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날씨가 무척 추워졌죠? 예, 우리 친구들 감기 조심하세요. 자, 오늘은 선생님하고 재밌게 생긴 박쥐를 한번 만들어 보기로 해요. 그런데 이 박쥐가 날개를 펄럭이면서 입을 막 크게 벌려서 우리 친구들한테 막 가는 것 같을 거예요, 아마. 여기 한번 보세요. 예쁘게 생긴 까만 박쥐가 있죠? 와, 그런데 박쥐가 입을 막 벌리면서 날개짓을 막 하면서 우리 친구들한테 막 가는 것 같아요. 여기는 금색으로 만든 황금 박쥐가 있어요. 짠, 우리 친구들한테 막 날아가지요? 자, 예쁘게 생겼죠? 예, 오늘은 선생님하고 이렇게 종이를 접어서 만드는 예쁘게 생긴 박쥐를 한번 만들어 보기로 해요. 자, 재료는 색종이만 있으면 돼요. 자, 선생님이 처음부터 천천히 만들어 볼 테니까 우리 친구들 잘 보도록 하세요. 자, 박쥐는 까만색이어야 되겠죠? 자, 이거 보세요. 예, 우리 친구들은 까만색이 아니더라도 돼요. 하나는 이렇게 커야 되고 하나는 이렇게 이만하게 작게 가위로 자르세요. 그리고 뒤집어서 이렇게 놓고, 자, 풀을 가운데쯤 이렇게 많이 바른 다음에, 그리고 빨간색이 앞으로 가도록 이렇게 가운데쯤 잘 이렇게 놓으세요. 손으로 꾹꾹 눌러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접어요. 자, 이번에는 어떻게 접냐면은 이렇게 뒤집어 놓고 네모로 접으세요. 자, 예쁘게 손톱으로 꼭꼭 눌러서 접고, 그 다음에 다시 펴서 또 네모로 마주 접는 거예요. 이렇게 예쁘게 접었죠? 그 다음에 다시 펴세요. 펴면은 이러한 모양이 되죠? 예, 이거를 이번에는 세모로 접어요. 자, 잘 코를 잘 맞추고 손으로 꼭꼭 눌러줘야지, 우리 친구들은 접기 할 때 보면 손으로 잘 안 눌러줘요. 그리고 이번엔 다시 펴서 또 마주 세모로 접는 거예요. 자, 또 손으로 꾹꾹 눌러주면은, 와, 이거 보세요. 박쥐의 날개하고 윗부분이 다 만들어졌죠? 예, 이번에는 잘 이렇게 놓고, 자, 까만 종이만 뒤로 이렇게 접고, 그 다음에 다시 돌려서 또 까만 종이를 이렇게 접는 거예요. 그리고 자, 가위로 잘라야 되는데 박쥐의 귀를 만들어요. 이만큼만 잘라요. 그리고 이렇게 접으면은 박쥐의 귀가 되지요. 자, 보세요. 박쥐의 귀가 됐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박쥐의 날개를 날개 모양으로 예쁘게 잘라요. 자, 이렇게 또 이렇게 또 한 번 더 잘라볼까요? 이렇게 자르고 또 이쪽도 그렇게 잘라야 되겠죠? 자, 이렇게 또 두 번, 세 번. 와, 박쥐의 날개가 됐어요. 이번에는 두 장을 이렇게 딱 붙여서 빨간 종이죠? 이거를 이만큼 잘라주고, 그리고 또 이렇게 잘라주고 이렇게 세모로 잘라주세요. 자, 다 만들어졌어요. 자, 보세요. 이렇게 하면은 막 입을 벌리죠? 그런데 여기 이가 있는데 이는 이렇게 접어주는 거예요. 이만큼 접어주고 또 이만큼, 여기는 또 안으로 이렇게 접어줘야 되겠죠? 자, 다 됐어요. 귀도 달리고 날개도 다 잘렸죠? 자, 우리 친구들한테 가요. 막 날라서 우리 친구들 어디 있을까? 예쁜 모양으로 날아가죠? 자, 어때요 우리 친구들? 어려워요? 아주 쉽죠? 예, 접기를 해서 조금만 잘라내면은 이렇게 예쁘게 생긴 박쥐도 만들 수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삐약삐약 빵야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약삐약 빵야빵야 신난다 TV 유치원. 신난다 TV 유치원.